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꿀통입니다. 오늘은 r2e 프로젝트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알투이는 Ride to Earn이죠. 오토바이를 주제로 해서 채굴을 하실 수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에어드랍 열 개랑 활이 이십 개 가지고 왔으니까요. 저랑 같이 프로젝트 살펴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참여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엠투이랑은 다르게 채굴을 하시는 것 외에도 수익 구조가 특별하게 존재하니까요. 이것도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홈페이지인데요. 프로젝트명은 모토엔이라고 합니다. 웹쓰리 기반이고 탈탄소화 및 중립이라고 하죠. 이게 지금 저희가 채굴하던 방식이랑 다르게 추가된 수익 구조인데요. 뒤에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Ride to 중립, 더 친환경적인 미래를 향한 질주라고 돼 있죠. 이 프로젝트의 특징은 게임 내에서 브리딩이나 이동, 그리고 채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경주나 선물이나 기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SocialFi 기능도 있는데요. SocialFi 기능을 통해서 추후에 대회를 개최한다던가 피투이 게임을 만들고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고 챔피언십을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탄소 배출권. 이 탄소 배출권이 저희가 걸으시면서 채굴하신 거 외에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특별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탄소 배출권은 지구온난화 유발 및 이를 가중시키는 온실가스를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이 배출권을 할당받은 기업들은 의무적으로 할당 범위 내에서 온실가스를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고 남거나 부족한 배출권은 시장에 거래할 수가 있는데요. 이 남은 배출권을 통해서 시장에서 거래하고 이것을 홀더랑 분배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뭔가 독특하고 특별하죠? 로드맵 살펴보겠습니다. MotorN 프로젝트는 이십일 년 칠월에 시작이 됐고요. 구월에 곧 nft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특별한 탄소 배출권 거래를 시작하고요. 내년 삼월에는 글로벌 규모로 개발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토바이 엔에프티들이 나와 있고요. 차세대 라이더라고 해서 MotorN 엔에프티를 가지고 계시면은 더블유지티 토큰을 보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팀원 구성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약력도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파트너사인데요. 특별한 점은 체인링크가 있죠. 체인링크가 왜 파트너사인지는 뒤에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미디움에 보시면 이렇게 모토엔과 체인링크가 협업하고 있는 내용을 보실 수 있죠. 체인링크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다양한 smart contract와 데이터 출처를 연결하는데요.
온라인이나 off-chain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체인링크 네트워크를 통해서 블록체인 바깥의 사람들에게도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체인링크와 협업을 하면서 motorN은 다양한 체인으로 넓혀갈 생각이고요. 다양한 체인으로 넓힌 것을 많은 이벤트를 통해서 지원도 예정이라고 하네요. 바이낸스 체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추후에는 어떤 체인이 사용될지 궁금하네요. 오늘은 Ride to Earn이라고 해서 오토바이 엔에프티를 가지고 채굴을 하실 수 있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한국 유저분들을 위해서 airdrop도 많이 제공해 주셨으니까 참여해 보시고 디스코드에도 놀러 오셔서 소통하시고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